안녕하세요. 법무법인 태신의 개인회생 파산 전문 브랜드 클리어에서 인사드립니다. 저는 MC 소희원이고요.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개인회생 파산을 클리어하게 해결해드리는 법무법인 태신의 장훈 변호사입니다.
네, 힘든 경제 상황 속에서 빚 때문에 잠 못 이루는 밤을 보내고 계신가요? 오늘은 많은 분들의 관심사이자 희망이 될 수 있는 빚탕감과 개인회생에 대해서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최근 이재명 정부의 빚탕감 정책에 대한 기대감이 높아지고 있는데요. 과연 나에게는 어떤 선택이 더 유리할지 지금 이 영상 보시는 분들도 마음 한켠 무겁게 생각하고 계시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오늘만큼은 걱정 덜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변호사님, 잘 부탁드립니다. <laughs>
오늘 여러분의 빚고민 시원하게 해결해드릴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네, 요즘 뉴스를 보면요. 이재명 정부의 빚탕감 정책 이야기가 많이 나오는데 이게 정확하게 어떤 내용인지 궁금하거든요.
예, 주로 그 취약계층 채무자를 대상으로 하는 정책으로 논의되고 있습니다. 원금의 일부 또는 전부를 감면해 주거나 상환 기간을 연장해 주는 방식이 될 가능성이 높고, 정부 차원의 지원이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큰 기대를 하고 계시죠.
그러면 모든 빚을 다 탕감해주는 건 아닌 거죠? 이 특정 계층에 한정될 수 있다는 말씀이신가요?
네, 맞습니다. 주요 내용은 저소득층, 그리고 청년, 그리고 영세 자영업자 등 취약계층으로 대상이 한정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방식도 원금 탕감, 이자 감면, 상환기간 연장 등 다양한 형태로 논의되고 있습니다.
그럼 가장 큰 장점은 이 정부 지원을 통해서 빠르게 채무 부담을 덜 수 있다는 희망을 준다는 거겠네요. 심리적으로도 큰 압박감에서 벗어날 수 있을 것 같고요.
네, 그런 점은 분명한 장점입니다. 하지만 몇 가지 고려해야 할 점도 있습니다.
사실 빚탕감만 마냥 기다릴 수는 없잖아요. 어떤 점들이 있을까요?
네. 먼저 그 모든 분들이 해당 정책의 혜택을 받을 수 있는 건 아니라는 점을 꼭 기억하셔야 될 겁니다. 자격 요건이 다소 까다롭고 대상에도 제한이 있을 수 있습니다. 또한 이 정책은 일정 기간 동안만 운영될 수 있는 한시적인 제도라는 점도 염두에 두셔야 하고요. 성실하게 빚을 갚아온 분들 입장에서는 상대적 박탈감을 느낄 수 있다는 점도 문제로 지적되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정책이 발표된다고 바로 적용되는 건 아니기 때문에 실제 시행까지는 시간이 필요할 수도 있습니다.
이 정부의 빚탕감 정책에 대한 기대는 물론 크지만 이 모든 사람에게 적용되는 만능 해결책은 아니라는 말씀을 들으니까 다른 대안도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이럴 때 개인회생이라는 제도가 의외의 또 든든한 대안이 될 수 있을 것 같은데 변호사님, 개인회생은 어떤 제도인가요?
네, 이재명 정부의 지금 빚탕감 정책이 모두 분께 적용되는 건 아니기 때문에 개인회생은 더 현실적이고 든든한 대안이 될 수 있고, 법원의 심사를 거쳐 채무를 조정하고 성실히 갚아나가면 남은 빚은 모두 탕감받을 수 있는 그런 제도입니다.
그럼 빚탕감 정책과 비슷하게 원금도 탕감을 받을 수 있는 건가요?
이 워크아웃은 이자만 감면해준다고 하셨던 게 기억이 나는데 개인회생은 원금까지 가능한 건가요?
네, 그렇습니다. 그 변제 계획을 통해 변제한 금액 외에 원금은 탕감받을 수 있다는 점이 가장 큰 장점입니다. 이자만 감면해주는 경우가 많은 다른 제도들과는 큰 차이점이죠. 그리고 특히 채무가 크고 일정한 소득이 있는 분이라면 회생이 현실적인 대안이 될 수 있는 겁니다.
네, 개인회생 이 누가 신청할 수 있는지 궁금해하시는 분들도 많더라고요. 생각보다 대상이 넓다는데 어떤 분들이 가능할까요?
네, 개인회생은요, 누구나 신청할 수 있는 건 아니지만 생각보다 대상이 굉장히 넓습니다. 꾸준한 소득이 있다면 직장인, 자영업자, 아르바이트 등 어떤 직종을 불문하고 신청이 가능하고요. 빚이 많아서 감당이 어려운 상황이라면 한 번쯤 꼭 검토해 볼 만한 제도입니다. 담보 채무는 15억 원까지, 그리고 무담보 채무는 10억 원까지 신청할 수가 있어서 상당히 큰 금액도 신청을 할 수 있다는 것이 장점입니다. 다만 이 기준은 2025년 현재 기준이라 이후에는 조금 달라질 수 있다는 점도 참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럼 제가 여러 금융기관의 빚이 흩어져 있어도 이 개인회생으로 한 번에 정리할 수 있다는 말씀인가요?
네, 그 부분이 개인회생의 또 가장 큰 장점 중에 하나인데요. 개인회생은 여러 군데 흩어져 있던 채무를 하나로 묶어 정리할 수가 있어서 훨씬 편리하고 사채나 보증채무까지 포함할 수 있어서 실질적인 도움이 됩니다.
빚 독촉 때문에 너무 힘들어하시는 분들이 또 많을 텐데 그런 부분에서도 도움이 될까요? 이 법원에서 진행하는 거니까 법적인 효력이 있는지도 궁금합니다.
물론입니다. 그 개인회생을 신청하면 법원의 금지 명령으로 채권자의 독촉이나 압류가 멈추게 됩니다. 강제집행에서 벗어나면서 마음의 부담도 한결 들 수가 있고요. 또 거주 중인 보증금이나 기본적인 생활재산은 보호받으면서 변제를 이어갈 수 있다는 점도 큰 장점입니다.
네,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정말 든든한 제도인 것 같습니다. 근데 혹시 개인회생을 통해서 신용도 다시 회복을 할 수 있을까요?
네, 그렇습니다. 그 변제 계획을 성실히 이행하면 면책 결정을 받고 이후 정상적인 경제 활동을 통해서 신용을 회복할 수 있습니다. 다만 개인회생은 법원에서 진행하는 절차이기 때문에 법원 서류, 심사, 보정명령 등 거칠 단계가 많고 다소 까다롭습니다. 복잡한 절차이기 때문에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 것이 유리하다는 점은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네, 이제 가장 궁금한 부분인데요. 정부의 빚탕감 정책이 좋은지 아니면 개인회생이 더 나은지 고민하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습니다. 변호사님 어떤 기준으로 좀?
두 제도 모두 채무 부담을 줄이는 데 목적이 있지만 개인의 소득 수준과 채무 규모에 따라 어떤 게 적합한지 달라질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러면은 이재명 정부의 빚탕감 정책이 더 나은 선택이 될 수 있는 상황은 어떤 상황일까요?
본인이 취약계층에 해당하고 정부 정책의 자격 요건을 충족할 가능성이 높다고 판단할 때는 유리할 수 있습니다. 비교적 적은 채무액으로 빠르게 해결하고 싶을 때도 괜찮고요.
다만 정책 발표를 기다려야 되고 언제 어떻게 시행될지는 아직은 불확실하다라는 점은 감안하셔야 됩니다.
그렇다면 이 개인회생이 더 유리할 수 있는 경우는 어떤 게 있을까요?
네, 그 정부 정책의 조건을 충족하기 힘들다거나 언제 시행될지 몰라서 기다리기 어려운 분들, 또 수입은 있지만 빚이 감당 안 되는 상황, 여러 채무를 한꺼번에 정리하고 싶은 분, 채권자의 독촉이나 압류에서 벗어나고 싶은 분, 이런 분들은 개인회생이 더 나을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 개인회생은 법원 판단으로 원금까지 줄일 수 있고 내 재산을 지키면서 새 출발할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장점입니다.
네, 변호사님 오늘도 정말 명쾌한 설명 감사드립니다. 네, 혹시 빚 문제로 마음 무거운 분들이 계시다면 너무 혼자 끙끙 앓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재명 정부의 빚탕감 정책도 하나의 길이지만 이 개인회생처럼 지금 바로 시작할 수 있는 제도도 충분히 든든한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네, 개인회생은 법원의 판단으로 원금까지 줄일 수 있는 든든한 제도입니다. 빚 때문에 앞이 막막했던 분들도 다시 한번 숨 쉴 수 있는 기회를 만들 수 있고요. 내 재산을 지키면서 조금씩 정리해 나갈 수 있는 방법이기도 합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내 상황에 꼭 맞는 선택을 하시는 겁니다. 혼자 고민하지 마시고 전문가와 천천히 방향을 잡아보시길 바랍니다.
어디서부터 시작해야 할지 막막하셨다면 오늘 영상이 길잡이가 되어드리길 바랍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다음에 더 유익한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개인회생 파산이 궁금할 땐 클리어!